오늘은 회생법원 상담위원회로 활동하고 계신 김영기 법무사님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생법원 상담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서울 역삼에 위치한 루다법무사 사무소의 대표 김영기 법무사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회생 절차를 알려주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회생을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첫 번째 가이드, 회생의 절차와 기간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채무자들을 위한 회생의 절차, 대화 나눠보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회생을 진행하시려면 접수 전 법원에게 여러분들의 생활사정, 채무 증대 이유, 재산가치 등을 소명하기 위해 기본적인 서류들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회생 접수 전 변호사 혹은 법무사 사무실과 소통하여 해당되는 서류 준비를 마치시면 됩니다.
서류 준비부터 조금 어렵네요. 이때부터 어려워서 많은 분들이 혼란을 느끼실 것 같은데 회생 진행하시는 분들에게 격려의 말씀이라도 해주시는 게 어떠신지요?
격려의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마음 단단히 먹으셔야 됩니다. 회생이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
네, 상담 자문위원회이신 법무사님은 조금 다르시네요.
근데 아무래도 회생 접수만 하면 끝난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법원은 끝도 없이 채무자들을 파고들 예정이니까요. 최대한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맞습니다. 법원에 자신의 상황을 하나하나 상세히 소명자료로 설명한다고 생각해 주시고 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절차는 뭔가요?
두 번째는 신청서 제출입니다. 법원에 나 이런 상황 때문에 회생을 신청해요 라는 의미의 기본 서류들이 갖추어지면 비로소 접수를 하게 되는데, 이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변제금과 금지명령이에요. 변제금은 접수할 당시에 최대한 탕감된 변제금으로 접수가 됩니다. 그럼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죠. 이 변제금이 제가 앞으로 3년 혹은 5년 안에 내야 될 금액인가요? 대답은 접수 시 들어가는 변제금은 확정된 변제금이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법원은 끊임없이 채무자를 확인하려고 해요. 본인들이 꼼꼼히 서류를 확인했을 때 더 이상 생활 상황에 변동이 없거나 이상이 없을 시에만 비로소 개시를 내주고 인가를 허가해 줍니다. 그러니 개시나 인가 전까지는 변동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꼭 확인해 주시고 회생사건을 함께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회생을 하시려는 분들 중에 채권사의 추심과 독촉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부분은 처리할 방법이 따로 없을까요?
독촉과 추심에 대한 금지명령 신청서를 넣게 됩니다. 보통 접수할 때 넣게 되는데 왜 제출하느냐? 독촉과 추심의 스트레스에서 해방할 수도 있지만 가장 본질적 의미는 채권사들의 공평성과 형평성을 지키기 위함입니다.
채권자의 공평성과 형평성이요?
네, 신청인에게 어느 채권사는 변제받고 어느 채권사는 변제를 못 받게 하면 편파 변제로 채권자들의 공평성, 형평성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접수하는 즉시 금지결정 신청을 하게 되고, 특이점이 없으면 법원도 최대한 빨리 금지를 내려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접수만 하면 사건 번호가 바로 나오니까 받으시고 금지 전까지 추심 독촉 연락 오시면 회생 접수됐다고 사건 번호 불러주시면 됩니다.
네, 채권자들의 공평성과 형평성을 해칠 수 있어 금지명령 제도가 만들어진 것이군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 절차로는 보정이라는 절차입니다.
보정 단계를 안 거치는 채무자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보정은 회생을 신청한 사람, 즉 채무자가 회생을 할 자격이 있는지, 채무자가 회생을 하기 전과 접수한 현재까지의 접수한 서류를 토대로 사실검증을 들어가는 단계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보통 대리인 사무실로 법원이 보정사항을 보내주는데 받아보고 놀라시는 분들이 많아요. 회생 진행하려고 봤더니 갑자기 보정공고라는 서류가 법원에서 왔다면서 3, 4장 이상 되는 걸 소명하라고 하니 읽어는 봤는데 뭘 어떻게 소명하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무슨 말을 하는 건지도 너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하지만 채무자분들 막상 서류를 발급해 보시고 소명해 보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신한은행의 채무가 3천 정도 남아있는데 법원에서 이 채무금액 사용처 중 일정 금액 이상 어디에 썼는지 소명해라 라고 하면 그 3천만 원 중에 법원에서 지정해준 일정 금액 이상으로 지출된 부분을 어디에 사용했는지 자세하게 체크하고 설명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소명할 자료가 정리되면 법원에 별도의 보정서와 함께 제출하게 되는데 보정이 보통 한 번으로 끝나는 경우는 없습니다. 법원은 채무자에게 궁금한 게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법원이 요구하는 대로 착실히 소명하다 보면 법원 측에서 인정이 안 되는 부분은 청산가치, 즉 재산에 반영하라는 사항이 내려옵니다. 이렇게 청산가치가 늘어나게 되면 변제금도 변동이 될 수밖에 없죠.
아, 변제금 변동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과거부터 현재 인생에 정말 단 하나의 오점 없이 살아오셨던 분들도 개인회생 진행하시게 되면서 변제금이 조금 높아지는 경우도 더러 있으니까 변제금은 보정 단계 진행하시면서 꼭 대리인 사무실과 함께 본인 생활 사정 내에서 감당 가능할 만큼의 변제금으로 잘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보정의 단계가 끝나면 개인회생 사건이 마무리되는 건가요?
아니죠. 이렇게 법원이 채무자의 상황을 모두 파악하고 더 이상 확인할 것이 없으면 개시결정을 내려주게 됩니다. 개시 이후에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무서운 절차가 생길 텐데, 우선적으로 개시결정을 받게 되면 변제금 달에 꼬박꼬박 납부하셔야 돼요. 개시결정이 난 시점부터 변제금은 99% 확정됐다고 생각하시고 채권자 집회 전까지, 그리고 그 이후 면책까지 착실하게 법원이 정해준 계좌에 납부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때 저는 모아놓은 변제금이 없어요, 어떻게 좀 안 될까요? 하지 마시고 변제금은 확정된 변제금이 아니더라도 처음 접수 때부터 조금씩 모아두시는 게 팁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개시가 조금 밀릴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은 개개인마다 사건이 다르고 법원의 판단하에 결정이 나기 때문에 무조건 변제금은 미리미리 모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채권자 집회인데, 집회의 경우 채권자에게 채무자 본인의 변제계획안에 대해 설명하고 채권자가 불만이 생길 시 이의를 제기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을 합니다. 왜냐? 채무자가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제613조에 규정이 돼 있어요. 제613조에 보시면 2항 채무자는 개인회생 채권자 집회에 출석하여 개인회생 채권자의 요구가 있는 경우 변제계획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을 설명하여야 한다. 그리고 중요한 5항 개인회생 채권자는 집회에서 변제계획에 관하여 이의를 진술할 수 있다 라고 규정되어 있는데, 이땐 신청인이 반드시 참석해야 회생사건 기각 폐지를 면할 수 있습니다.
간혹 채권자 집회에 채권자가 출석할까봐 무서워서 가고 싶지 않다고 말씀 많이 하시는데, 채권자 출석이 있긴 하지만 출석 확률이 높지는 않고 채무자는 필수적으로 출석하셔야 하는 거, 신분증 꼭 지참해야 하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개시 결정을 받으면 바로 변제 시작이라고 하셨는데 개시 결정이 난 날은 어떻게 확인 가능한가요?
처음 접수 당시 채무자들은 대리인 사무실과 소통하면서 변제계획안을 만들게 됩니다. 이때 변제계획안 상의 개시일자는 보통 접수일자 기준 3개월 뒤로 확정해서 작성하게 돼요. 회생 신청부터 개시결정까지의 기간이 이후 설명드릴 예정이지만 미리 말씀드리면 일반적으로 접수부터 개시결정까지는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수부터 보정, 개시, 집회까지의 과정을 힘들게 거치셨으면 마지막 단계가 남아있어요. 바로 인가결정인데, 인가까지 도달하셨으면 이제 마음 놓고 변제금만 잘 납부해 주시면 됩니다. 인가 이후에 변제기간이 3년이면 3년, 5년이면 5년 동안 밀리지 않고 잘 납부해 주시면 여러분들은 다시 여유로운 생활을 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회생 절차가 마무리되는군요. 초반에 말씀해 주셨듯 개인회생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숨통 트려고 진행했지만 그 과정이 순탄하지만은 않다는 것도 아주 잘 알겠습니다. 개인회생 사건의 또 대략적인 기간은 어떻게 될까요?
기간의 경우 아까 말씀드렸던 신청일로부터 개시까지는 보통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걸리고 사건에 따라 덜 걸릴 수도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사건에 따라 다르다고 말씀드리는 경우는 재판부마다 다르고 사람마다 회생을 하게 된 상황, 소명하는 부분들이 다르기 때문에 보통은 이 정도 걸리지만 때에 따라 변동이 더 있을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그래서 왜 이렇게 보정이 안 끝나나요? 접수할 때부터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라고 했는데 무슨 일인가요? 법원에서 뭘 더 소명을 해야 하나요? 하시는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먼저 회생을 진행해 보셨던 분들의 후기는 그냥 그렇구나 생각해 주시고 언제든 변동이 생길 수 있다는 거 염두에 주시고 강한 마음 먹고 대리인 사무실로 믿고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시에서 인가까지는 앞단계보단 좀 짧아요. 개시 결정이 나고 법원이 정해준 채권자 집회에 다녀오시면 이후 한 달 안에는 보통 인가 결정이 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회생 진행은 보통 6개월에서 8개월 사이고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 오차 범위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면서 오늘 개인회생 절차와 기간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무 친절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전국의 채무자분들, 추심과 독촉에서 벗어나 개인회생을 고민하기 훨씬 이전의 삶을 되찾으세요. 지금까지 배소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